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일산 전원주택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고양시 정발산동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정발산 숲세권으로 일산 중심에 위치하면서 온갖 편의시설 등을 이용할 수 있는 멋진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비버리 빌리지 이십칠 블럭이라고도 불립니다. 먼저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산에는 현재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운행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서해선이 예정되어 있고 늦어진다는 보도가 있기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 이후로 지티엑스-A가 지나갈 노선입니다. 일산 중심으로 정발산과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정발산 기준으로 서쪽으로는 정발산 전원주택이, 동쪽으로는 마두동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지별로, 어, 삼 호선 정발산역과 경의선 풍산역을 이용 가능하고요. 일산에는 교통 호재역이 있는데 대곡역입니다. 현재 두 개의 노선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여섯 개까지 노선이 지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고양시 발전 호재로는 킨텍스 제삼 전시장, 일산 테크노밸리 등이 이천이십사 년경에 예정이 되어 있어서 교통 호재와 맞물려서 시너지가 나겠죠. 그래서 굉장히 핫한 그 고양시 중심에 또 정발산 전원주택이 입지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약도인데요. 일산은 중앙로를 기점으로 발전해 있습니다. 삼 호선과 경의선 중심으로 볼 때 마두동 전원주택과 정발, 정발산동 전원주택 위치이며 인근에 국립암센터와 차병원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백화점과 상권 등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고양 아람누리 문화예술센터와 아람누리 도서관, 고양시립 마두도서관 이렇게 도서관이 두 군데나 전원주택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저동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정발고와 백마학원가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위치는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에 위치해 있고요. 준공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로 세대수는 약 오백 세대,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으로 방은 세 개에서 여섯 개, 욕실은 두 개에서 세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육십오 평부터 백 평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환경과 고양시 호재입니다. 무엇보다 정발산 기슭으로 형성된 숲세권이고요. 단지 내 팍세권이며 또 저동초, 저동중, 저동고 등 학세권의 특징이 있고요. 또 도서관도 두 곳이 바로 인근에 있으며 고양 아람누리, 국립암센터 등이 있고 그 외 원하는 편의시설이나 상권 등은 차량 십 분 이내에 가능합니다. 고양시 교통호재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해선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예정이고 지티엑스-A는 이천이십삼 년 말 이후로 개통 예정이며 정발산, 풍산역에서 각각 세 개 정거장을 가면 대곡역인데요. 대곡역에서 환승 가능한 교통의 수혜지입니다. 교통은, 어, 전철인 경우 삼 호선 정발산역과 경의선 풍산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어, 정발산역에서 가까운 곳은 도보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또 인근에 버스 정류장 다섯 곳이 있고, 어, 중앙로로 내려와서 정발산역 정류장에는 광역버스 외 스물일곱 개 정도의 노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두동 전원주택의 장점은 교통과 또 주차 공간이 조금 넉넉한 편이고요. 정발산동 전원주택은 마두동 전원주택에 비해서 약간 저렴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을 참조로 했는데요. 매매는 평형대별로 팔억 이천만 원에서 삼십육억 원 사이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매도 호가가 제일 많은 금액은 약 십오억 선이었습니다. 전세는 십일억에, 어, 올라와 있고요. 월세는 또 평형대별로 보증금 일억에 월세 사백팔십만 원에서부터 보증금 삼억에 월세 오백만 원까지 네이버 부동산을 참고로 하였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정발산 전원주택단지를 동영상으로 소개해 드릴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와 함께 보러 가시겠습니다. 정발산동 전원주택 가는 길입니다. 저는 일산 동구청 방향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중앙로, 일산의 고-, 중앙로로 가고 있고요. 정발산역을 지나서 왼편에 롯데백화점, 우측에 고양 아람누리와 아람누리 도서관입니다. 약 팔백오십 미터 정도 가고 나서 우회전을 하면 양지건영 빌라 일 단지를 시작으로 우측의 정발산과 좌측의 그 정발산동 전원주택단지가 펼쳐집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일산 중심에 정발산이 있고 아름다운 일산에 전원주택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대부분 전원주택 하면 중심가에서는 멀다고 느끼지만 고양시 일산의 마두동 전원주택과 정발산동 전원주택은 이렇게 중심가에 있습니다. 동쪽 끝에 방가시 초가가 있는 단지 끝부분에서 좌회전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단지 내에도 수정공원과 장항공원 두 곳이 있는데 우측은 수정공원입니다. 조금 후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블럭씩 내려가면서 서쪽 정발산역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대지 면적이 육십오 평, 뭐 칠십 평대가 많고요. 칠십 평에서 구십 평 정도 되는, 어, 대지에 있는 세대도 전 세대 중에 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마두동 전원주택은 주차선이 있는 세대별 주차장이 있는 것이 이곳과 조금 다른 점인데요. 정발산 전원주택도 주차는 부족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정발산 반대편으로 전원주택 입구가 있는데요. 음, 비버리 빌리지 이십칠 블럭이라고 보이는 편말입니다. 편의시설은 홈플러스 일산점과 이마트 풍산점 등이 있고, 어, 롯데백화점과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고양 아람누리도 인근에 있습니다. 약 오백이십 필지, 약 오백 세대라 모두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일산 중심가로서 대형 병원, 편의시설, 상권 등을 모두 이용하면서도 정발산과 호수공원 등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잘 어우러져 있는데요. 수도권이면서도 일산 신도시 중심에 위치한 정발산동 전원주택과 마두동 전원주택은 전국에서 유일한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성있고 아름다운 단지 내 모습입니다. 일산 신도시에 계획된 단지이니까 반듯한 필지와 평지로 구성되어 다시 지금 건축하는 곳도 보이며 현재는 노후화된 도로를 공사 중이었습니다. 단지 내 장항공원 모습이며 주민들을 위한 게시판도 위치해 있었고 주거지역으로서의 장점을 모두 갖춘 정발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단지 내 넓은 여유 공간이며 어디서든 정발산이 보입니다. 정발산 기슭 방향의 집들인데요. 길을 건너면 이렇게 정발산 공원이 펼쳐지고 정발산을 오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단지를 정발산과 어우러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밤가시 초가 방면 주택가에서 정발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곳으로 저는 가, 가보았는데요. 정발산의 자연생태 관찰원 모습입니다. 그림 엽서 같이 펼쳐져 있어요.
밤가시 초가 방향에서는 도보 오 분 거리에 고양시립 마두도서관이 위치해 있고요. 그 바로 인근에 국립암센터도 있습니다. 저동중학교, 저동고등학교가 보이는 단지 출입구인데요. 인근에 밤가시 초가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십구 세기 전반 이전에 지어졌고 밤나무에 밤가시가 많아서 유래된 이름으로 밤가시 초가입니다. 민속 전시관이 있는데 서민의 초가집 형태를 그대로 보존했고 기둥이 네 개인 사주문도 있습니다. 정발산 전원주택 동쪽 끝쪽에 밤가시 초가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단지 내 휴식 공간이고 놀이터가 되는 동쪽, 어, 수정공원인데요. 서쪽으로는 장항공원이 위치해 있었죠. 또 정발산과 인접하고 굉장히 넓게 공원을 형성해 놓았습니다. 주차 공간이 집 내부에 있는 집도 있고 대부분 주택 바깥 집 앞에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건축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은 개성 있고 멋지고 예쁜 집들인데요. 내부 정원도 멋지게 꾸며놓은 주택들도 많았습니다. 내부 모습을 영상으로 담지 못했으나 마두동 전원주택에 제 유튜브로 도움받으시기를 바라고요. 팬데믹 시대, 비대면 시기에 재택근무나 학업을 할 때 도움이 되는 전원주택과 주변 자연환경은 커다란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출발할 때와는 반대로 저동중학교, 저동고등학교 앞에서 일산의 중앙로, 일산 동구청 방향으로 가봅니다. 가다가 보면 단지 중간쯤에 오른편에 저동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왼편이 정발산동 전원주택 중간쯤 됩니다.
약 일 킬로미터 내려와 좌회전하면 중앙로로 진입하게 되고요. 우측에 일산소방서와 또 롯데백화점, 또 좌측으로는 고양 아람누리와 일산동구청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장항 아이씨 방향이고요. 뉴코아와 차병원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에 위치한 정발산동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일산 중심에 위치하고 정발산 숲세권이며 학세권, 학세권을 자랑하며 주변 편의시설과 상권이 잘 되어 있어서 너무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이기 때문입니다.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